고자이마스.
우회전합니다.
키세 세로 버전 파샤 아니면 아들 손마, 손마의 대사들로만 했거든요. 예뻐. 짠. 오늘은 같이 덕질하는 러브라이브 오라버니께서 란주 굿즈를 보내주신다고 해서 받았어요. 예. 응? 엥? 에? 엥? 아니 배지까지. 에, 란주짱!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아니 세상에, 헐, 너무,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잠시만, 이런, 이런 귀한 것을 이, 이, 이 눈빛이랑 이 귀걸이를 봐주세요 제발. 아, 너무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아니 근데 심지어 이 배지 디자인도 너무 예뻐. 진짜 그냥 란주 그 자체야. 헐, 헐, 감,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뻐. 헐, 너무 예뻐요. 어떡해. 이게 이거랑 아까 이거, 이거 배지랑 같은 일러스트 같은데 이게 이벤트 굿즈였대요. 너무 예뻐. 이거 완전 반짝반짝거려요. 사진 자체가 너무 반짝거리고 여기 란주, 그 쇼 란주 써있는 것도 예쁘고 하트도 막 날아다니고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아이돌일 수가? 당연함 아이돌임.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것들을 주시다니. 란주짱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회전합니다. 좀 이따가 발라주세요.
좋아? <laughs> 다른 애들은 라인업이 많은데 하나미야는 아무래도 얘가 그 악당이니까 <laughs> 솔직히 있는 게 좀 신기하긴 함. 얘가 일 탄이고 카드같이 나와서 메롱 하는 게 귀엽고 이 탄은 애니 장면이거든요. 이게 아마 그 쿠로코네랑 싸우면서 그 약간 그냥 띠껍게 보는 표정. 어. 아, 너무 잘생겼다. 아, 이 자식, 이 자식은 얼굴이 살렸다, 인정? 이게 미개봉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세 장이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어, 그 저 라인업 보면 여기서 하나미야가 나오면 진짜 레전드인 건데 아마 그럴 확률은 높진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서 가지고 싶은 거는 키세 세로 버전 파샤 아니면 무라사키바라가 그 엉엉 우는 장면이 있거든요. 아, 그 장면, 그 장면 아니면 어, 마지막 거 쿠로코, 쿠로코의 그, 그 엄청난 표정, 그거를 얻고 싶습니다. 둘, 셋! 오, 무라사키바라다! 어, 아, 근데 내가 원한 무라사키바라가 아니야. 아, 근데 귀여워요. 어, 어, 이 세로 카드 나왔고, 이, 이 혀 멜롱 하면서 이거 물고 있네? 귀엽다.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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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원한 건데. 헐, 대박. 어, 대박, 대박. 어, 너무 잘생기게 나오지 않았어요? 헐, 이거 진짜 원한 건데 이게 나오네? 어, 대박. 아니, 이게 돼? 이게 되네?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아니, 키세 이 자식 진짜 너무 킹받는데 진짜 잘생기고 쎄하고 어, 근데 재능이고 어, 근데 아무튼 진짜 개쩌는 캐릭터거든요. 제발 쿠로코의 농구 봐주세요. 아니, 이게 아니고 하나, 둘, 셋. 오, 카사마츠 센파이! 이거 완전 어라 어라랏 어라랏 키세가 나오니까 카사마츠 센파이 같이 나와줬죠. 빨리 키세 기강 좀 잡아주세요. 역시 하나미야는 나오지 않았고요. 최뽑소는 아니지만 차뽑소는 되는 걸로. 음, 나쁘지 않군요. 오, 예. 뚱. 대사 스티커 뽑았어요. <laughs> 이건 도리벤 제가 좋아하는 대사들로만 뽑은 건데 폴라폴라 다이소? 거기서 뽑을 수가 있더라고요, 스티커를. 그래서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사들로만 만들었습니다. 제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역시 이 구해줘, 구해줘 타케미치가 제일 좋고 이 번 <laughs> 그리고 삼 번 음. 그리고 또 이것도 좋고 저 안 졌다고요 총장 이것도 너무 좋고 한마, 한마의 대사들로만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 기억상의 대사여서 조금 틀릴 수도 있긴 한데 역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음, 이거 이제부터잖아 키사키. 키의 모든 계획이 다 망, 다 무너졌는데도 키사키 겟 한 다음에 그 오토바이에서 막 이 대사를 치잖아요. 어쨌든 한마는 자기 사람, 자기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이면 그렇게 완전 망하더라도 같이 도망가고 같이 다시 어, 살 것 같잖아. <laughs> 이게 뭔 말이지? 아무튼 그런, 그런 행동 중에 가장 엄청난 대사라고 생각해서 이 부분, 이 대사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 우리, 우리 새로운 아가 다비의 <laughs> 대사들로 했는데요. 여기서 제일 가장 좋아하는 대사는 뭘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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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laughs> 전부 다 다비 댄스 대사거든요. 근데 진짜 다 너무 좋아요. 진짜 이 장면 성우님이 엄청 그 형아처럼 연기를 해서 하, 이 딱 그, 그 쇼토 꽉 껴안고 하고 하는 대사거든요. 하, 이것도, 이것도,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이거는, 이것도 진짜 그, 개, 그 진짜 성우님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진짜 잘 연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고. 짠! 수박을 뽑았습니다. 예. 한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 이분 너무너무 잘 그리시거든요, 그림을.
안마다.
이분이 그리는 한마랑 카즈토라 너무 좋아. 약간 아이돌 에이유.
다리 다리.
아, 가려.
예뻐. 아, 가려. 이분도 진짜 이분 카스테라 너무 좋거든? 카스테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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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깨 동무한 게 너무 좋아. 그리고 바지에 이 패션. 너도 가려.
안마다.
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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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너무 좋다. 너, 너무 좋다. 진짜 머리 내린 거 최고다. 아, 양키들은 메이드복을 입어야 한다. 둔, 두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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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어? 엥? 헐! 헐! 이거 주셨어! 이거, 이거 덤으로 주셨나봐요. 이거, 이게 아마 이번에 나오는 파샤에도 이 이미지고, 난리를 치면 뽑은 이 일러스트도 이 일러스트거든요? 근데 이게 타케미치까지 같이 나온 거네. 헐, 대박. 어떡해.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뚠, 뚠, 예. 여기 이름도 있어. 슈지 한마. 헐, 너무 예뻐. 그냥 뜯지 말았어야 됐나? 근데 난 개봉파이기 때문에. 발판이 하트야. 너무 잘생겼어.
안마다.
아, 어떡해. 이번에 나온 공주 카페가 우리 한마가 너무너무너무 너무 잘생긴 거예요. 아니, 애초에 모든 애들이 다 잘생겼는데 그 컨셉이 화이트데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발렌타인이 지나고 화이트데이에 어? 한마가 나한테 꽃을 주는 거야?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아니, 아, 망상 그만. 진짜 무슨 나 왕자님인 줄 알았어. 이 친구는 이제 공석 부담으로 했는데 카즈토라를 고를 수가 있어서 카즈토라를 골랐어요. 카즈토라 너무 예쁜데? 이렇게 둘이 같이 놓으면 한마는 왼쪽을 보고 얘는 이쪽을 봐가지고 약간 서로 마주보는, 서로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을 줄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카즈토라도 내가 가져야겠지? 음, 카즈토라 너무 예뻐. 어떡해. 제가 공주 카페 카즈토라 처음 보는데 이 카즈토라 특유의 네모 눈을 굉장히 잘 살렸네. 그 방울도 있고 이 점도 있고. 헐, 너무 예뻐. 아니, 카즈토라도 나한테 꽃 주려고 온 거야? 아, 이것 봐. 대박이야. 아니, 한마가 왜 오, 오른쪽 보고 있고 카즈토라가 왼쪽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놔두면 진짜 그냥 어, 미쳤어. 심지어 뭔가 이렇게 둘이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그, 이 모양이? <laughs> 예뻐. 진짜 너무 예쁘다. 다들, 다들 뽀뽀를 갈기시길. 아, 액정이요? 아, 아니요.